아, 이게 판자 개 많은데? 큰일 났네. 여기 판자 진짜 많은데 여기. 나 원작으로 좀 빠르게 한 명 자르고 시작하면 쉽긴 한데. 이쪽에 없네. 이거 루인 쪽 가야 돼. 뭐야, 사람 있네? 누구세요? 안 보여요, 안개 때문에. 프레디의 단점, 안개 존나 심하다. 장점, 지렁이 플레이 좋다. 그 외 없음. 큰 집에 있네 애들? 뭐야 이거? 뭐야? 버그인가? 이거 필볼틀이라 무조건 한 대 맞고 시작하거든 웬만하면은. 뭔데? 집착이야? 가이로. 이 친구 빠르게 원직시키고 가자. 이거 베랐겠다. 아, 이게 판자 개 많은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판자 끝도 없는데 여기는. 안 보여. 뭐니? 왜 갔니? 저기 있네. 어, 간다 간다 간다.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 이거. 터쳤네. 이게 아닌데? 얘 어디 갔냐? 오우씨. 클로데. 어? 야, 방금 여기서 일 풀고 어디 간 거야 얘? 어, 얘 아닌데? 아, 뭐야? 아, 딴 놈 잡아 몰라. 아, 안 보여요. 아따 마씨, 큰일났네 이거. 나와라 친구야.
이 친구 빠르게 죽이면 좋은데 칼질 안 맞겠다 이거는. 음. 아, 루인 만지고 있지 지금. 클로데. 그 핑크색 옷. 발전기 무엇이냐? 없네? 쫄라명 뛰고. 매그 빠르게 잡으면 좋은데. 아우, 안 보여 안개 때문에. 맞네. 야야, 발전기 왜 이래 빨라. 야, 오반데 이 정도면은? 진짜 오반데? 이건 약간 극혐인데? 꿈걸어 일단. 됐어. 걸고 바로 가네 그냥. 아, 이러면 내가 실수한 건데. 에헤이, 이거 필보틀인데 개손해봤네 이거. 나이스. 빨리 잡아, 빨리 빨리 빨리. 지금부터 지렁이 플레이합니다. 이거 원적 없었으면 게임 끝났네 이거 씨. 일단 이 층 먼저 가자 이거. 이 층 사람 있네. 두 명? 한 명인가 두 명인가? 한 명 같다. 어, 두 명이네? 잠깐만, 이름 개이득이야. 야야야, 발전기 너무 빠르잖아. 이거 아직 안 풀었지. 이 층에 있네. 그치? 니 안 도망가나? 그 스케치카 안 뜬다. 나 드레스다. 안 뜬다니까. 루인 쪽에 사람 있다. 기다려봐. 쟤만 잡으면 끝난다 지금. 여기 있다. 안 보이지? 필보틀이라. 아, 타이밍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타이밍. 저 주사기만 아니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개구멍 이쪽에 있네. 이거 하나 때리겠다 이거. 그렇지.
응? 이게 넉아웃이라 백업도 못 가고 지금 칼찌부터 빼고 이거 잡으면은 그냥 올킬인데. 아니요, 이 판이 막판입니다. 칼찌부터 뺍시다 이거. 좀 멀리 데려가자. 살리러 가겠다. 안 가나? 못 간다, 안 가는. 눈 앞에서만 안 놓치면 올킬이다. 아우야, 밝아, 아우야. 야, 새벽에 너무 눈 아파. 키가 작아서 가능한 플레이. 요럴 때는 좋네, 프레디가. 담장에 머리가 안 내미니까 요거는 좋네. 견자단 보고 갑시다, 이거. 맨날 견자단 성공하더라. 언덕에 한 명 있고 개구 쪽에 한 명 있고. 들 거면은 저 친구 먼저 <coughs> 드는 게 맞지. 견자단 안 하나? 이거 자리 비키면 견자단 할 것 같은데. 안 하나? 안 하네. 아니, 들어 그냥. 몰라. 설마 성공하겠어. 오버지 성공하면. 아까 나 오늘 견-, 견자단 저거 했는데. 한 판에 두 번 터졌는데. 이 친구 견자단 보고 가자. 면담해 얘랑. 다 안해 견자단. 에이씨. 나쁜 놈들. 하냐? 안 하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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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음, 실패고 좋아. 칼찌 있나? 어, 칼찌 못 쓰겠는데? 아, 빨리 프레디 저거 먹어야 되는데. 다잉라이트 먹고 이제 그 박스 애드온 갖다가 원즉 조합해서 다잉라이트 조합하고 싶은데 다시. 확 두렵게 안 되네.
왜 안 끝나? 뭐야? 뭐야? 야, 나 보내줘. 나 올킬 했어, 야. 야, 티티야, 야. 그렇지, 어, 씨. 어우, 야, 퇴근 안 시켜주는 거 봐.